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더배움 공무원 교수 이진호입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네, 교재 백육십삼 쪽의 극문학에 대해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오 번을 보면은 지금 우선 희곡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네, 희곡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무대 상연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거, 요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두도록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연극의 대본이 있습니다. 밑줄 긋고 동그라미 일 번으로 네, 하나 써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행동과 대사의 문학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요거 밑줄 긋고 동그라미 이 번이라고 써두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갈등의 문학이라고 있습니다. 갈등의 문학 밑줄 긋고 동그라미 삼 번이라고 체크해 두시면서 연극의 대본이라든지 대사와 행동의 문학이라든지 또는 갈등의 문학이라든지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희곡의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희곡의 특성 나오고 있죠. 말 그대로 희곡도 허구의 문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서술자가 작가가 있으면 작가가 등장인물을 모두 창조해낸 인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무대 상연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연극 보러 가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은 바로 내 눈앞에서 네, 내 눈앞에서 등장인물들이 바로 연기를 통해 현재형의 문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희곡은 무대 상연의 문학이라고 해서 무대에서 상연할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등장인물의 수라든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으며 무대 크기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무대 크기 때문에 네, 많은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거 하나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장면의 전환이 사실 그렇게 자유롭지는 못하죠. 자, 그 다음에 대사와 행동의 문학이다라고 나타나고 있는데, 네, 기본적으로 이 희곡 같은 경우는 대사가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대화, 그 다음에 독백, 방백이라고 나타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저기 교재 백육십삼 쪽에 네, 대사의 방백에다가 하나 동그라미 해두도록 하시고, 관객에게는 들리나 등장인물 사이에는 들리지 않는 것으로서 하나의 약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시나리오에서는 친구랑 지금 나랑 바로 눈앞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도 내레이션이라는 하나의 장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화면 밖에서 들리는 소리라는 이런 기법을 통해 충분히 이런 것을 만들 수 있지만은, 네, 연극은 그게 사실 힘듭니다. 나의 속마음을 네, 이렇게 바로 겉으로 얘기하기가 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방백이라는 하나의 장치를 통해 관객에게는 들리나 등장인물에게는 들리지 않는, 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으로 가시게 되면은 대립과 갈등의 문학이 나오고 있죠. 이 대립과 갈등은 산문 영역에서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특히 소설도 그렇고 희곡, 그 다음에 시나리오도 그렇고 요 세 개의 대립과 갈등의 문학이라는 것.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나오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문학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네, 이, 저, 관객 앞에서 말 그대로 지금 눈앞에서 연기를 실제 바로 보여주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사건을 배우의 행동을 통해 현재 눈앞에서 일어나는 사건으로 묘사하고 있다. 네, 바로 현재 진행형의 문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백육십사 쪽으로 가게 되면은 네, 거기 동작 지시문이 나오고 있는데, 네, 그 대사가 있으면은 대화의 앞에 가로에서 예를 들어서 일어서는데 탁자를 탁 짚으며, 네, 이런 말들이 나올 수, 나오고 있을 겁니다. 가로. 이런 것들이 바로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동작 지시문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연기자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대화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런 동작과 행동을 함께 병행해 주면서 연기해 주십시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작 지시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희곡의 구성 단위는 막장이죠. 막장. 네, 막장은 네, 그냥 여러분들 그 광부분들이 네, 이렇게 이제 그 굴착하시면서 지하에서 갱, 그 갱에서 이렇게 굴착을 하시는데 가장 막다른 길, 네, 그걸 이제 보통 막장이라고 하는데 그와 비슷하게 여러분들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희곡의 구성단위는 막장으로 구성이 되고 있는데 막은 무엇이며 장은 무엇이다가 되는데 사실 막이라는 것은 커튼이, 네, 이렇게 커튼이 이렇게 쳐졌다가 커튼이 이렇게 닫히는, 무대에서 막이 올랐다가 내려갈 때 사이에 단위가 되는데 어, 이 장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 등장인물이 등장을 하고 퇴장하는 것을 이제 기준으로 삼는다라는 거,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희곡의 종류로 내려가게 되면은 희극, 비극, 희비극이 나오겠는데 요거 꼭 여러분들 꼭 암기를 해 두셔야 되겠고, 자, 그 다음에는 시나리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리오는 연극의 대본이 아니죠. 드라마나 영화의 대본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영화 상영, 드라마 방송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시나리오의 특성이 되겠고, 그리고 시나리오는 기본적으로 장면번호라는 게 있습니다. 씬 넘버라는 네, 장면번호. 이 장면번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순서대로 촬영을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장면번호 일 번부터 장면번호가 백 번까지 있다고 했었을 때 이 백 번을 먼저 촬영하고 일 번을 나중에 촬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자, 그렇기 때문에 삼 번 장면의 변화가 이제 뭐 자유롭다라든지 인물의 대사와 행동을 통해 사건을 전개하고 있다. 대사 외에 내레이션이 사용이 되고 있다. 내레이션. 여러분들 이 내레이션을 이 가끔씩 이 예전에 모 방송에 이제 인간극장이라는 네, 이제 그 내용을 통해 가지고 보셨을 때 이것 때문에 좀 많이 좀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레이션은 기본적으로 등장인물에 해당하는 사람입니다. 등장인물에 해당하는 사람의 속마음을 화면 밖에서 들리는 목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성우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거. 이게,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 그때 당시에 많은 등장인물이 주마다 바뀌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분들은 목소리가 좋고 어떤 분들, 어떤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이제 좀 사투리를 쓰시면서 목소리가 좀 안 좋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 그러다 보면은 이게 어떤 방송에서는 목소리가 좋고 이러면은 듣기에 어떻습니까? 크게 불편함이 없는데 어떤 방송에서는 네, 목소리가 약간 좀 불편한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방송에 적합하지 않은. 왜 그런가 하면 이 방송이라는 것은 공적인 말하기의 방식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이런 뭐, 뭐 사투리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어지간하면 잘 사용을 안 하는 게 분명 맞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성우라는 분이 당연히 이제 대체를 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그냥 어, 내레이션을 성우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내레이션은 화면 밖에서 들리는 목소리라고 해서 등장인물에 한한다라는 것. 등장인물, 그 인물의 말, 속마음을 화면 밖에서 일부러 따로 녹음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네, 하는 것을 내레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으로 가면은 시간과 공간, 등장인물 수의 제약이 거의 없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가장 사실 좀 중요한 부분이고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갈등을 바탕으로 사건의 전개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 촬영을 고려한 특수한 용어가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것. 자, 그 다음에 시나리오의 구성 요소로 가게 되면은 네, 거기 어, 사 번 장면 표시. 네, 요거 하나 여러분들 좀 봐두도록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가게 되면은 백육십육 쪽에 시나리오의 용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시나리오 용어 같은 경우 여러분들 꼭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중요합니다. 거기 나오고 있는 내용들. 자, 그 다음에 백육십칠 쪽에 십이 번으로 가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십이 번은 별표 표시 하나 해두도록 하십시오. 말 그대로 소설과 희곡과 시나리오의 공통점, 차이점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공통점을 보게 되면은 꾸며낸 허구의 문학이다. 하지만 인생의 진실을 추구한다는 부분에서 이 세 개의 모두의 공통점은 무엇이 되느냐? 말 그대로 진실성을 반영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소설에 대한 진실성, 어, 선생님 이게 소설의 허구성인데 이 소설은 기본적으로 허구적인 문학이라고 하셨는데 왜 소설에 진실성이 담겨 있습니까? 아, 이게 여기서 말하는, 말을 하고 있는 이 진실이라는 얘기는 말 그대로 우리의 삶이 되겠죠. 우리 인간의 삶, 우리 인간의 삶이 작품을 통해서도 보편적인 정서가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치. 우리가 현실 생활에서 말 그대로 착한 사람을 영화에서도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현실 세계에서 착한 사람을 영화에서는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말 그대로 만약에 영화를 볼 때, 네, 현실에 가지고 있는 감정과 영화에서 나오, 영화를 볼 때 감정이 반대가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문제 있는 거죠, 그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현실의 이 가치가 작품에서도 그대로 녹아 들어가야 됩니다. 말 그대로 그런 부분의 측면에서 보편적인 어떤 정서와 일치되는 측면에서 바로 소설, 희곡, 시나리오도 진실성을 지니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산문문학이다. 대립과 갈등을 본질로 하고 있다. 인사배, 인물, 사건, 배경으로 구성이 되고 있다는 거 공통점이 되겠고, 차이점은 서술자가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는 것은 소설이 되겠죠. 하지만 등장인물의 대사와 행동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 것은 바로 희곡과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직접적인 심리 묘사가 서술자에 의해서 가능하지만 등장인물의 직접적인 심리 묘사가 불가능하다라는 것, 대화와 그 다음에 행동을 통해서 네, 보통 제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품의 길이에 제한이 없는 게 소설이지만 희곡은 제한이 상당히 있겠죠. 작품의 길이 제한이. 자, 그 다음에 시나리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화를 열 시간 동안 상영을 할 수는 없습니다. 열 시간짜리 영화를. 물론 아, 굳이 한다고 하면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 영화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뭐 방송 드라마도 역시 마찬가지겠고, 만약에 열 시간 연속 한다고 하게 되면은 이와 관련된 어떤 이권이라든지 또는 이익이라든지 그런 집단 간의 어떤 갈등과 충돌이 벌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 집단 사이에서 용인될 수 있는 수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화를 보러 가면은 보통 러닝타임이 어떻습니까? 길면은 세 시간 안쪽, 어지간하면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언저리에서 보통 끝을 맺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시간 공간 제약을 이렇게 그, 아, 죄송합니다. 시간 공간이 아니다. 작품의 길이 제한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것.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은 시간 공간적인 제약이 되는데 소설은 없죠. 말 그대로 글 속에서 등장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없습니다. 하지만은 희곡은 있습니다. 하지만 시나리오는 없는 거죠. 뭐 여러분들 뭐 영화 요즘 뭐 많이 보셔도 알겠지만은 뭐 영웅을 주제로 하고 있는 이제 많은 영화들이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이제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게 지금 사실 현실에서는 네, 벌어지기는 아직까지는 좀 힘이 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뭐 슈트를 이렇게 이제 뭐 만들어서 입는다라든지 그런 것들, 현실 속에서 아직까지는 물론 이제 가능성은 열려 있지만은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뭐 슈트를 입고 뭐 하늘을 날아다니고 무슨 장풍 같은 걸 막 이렇게 막 쏘면서 막 하는 거, 그거 힘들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이런 그 여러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시나리오는 씨지, 말 그대로 컴퓨터 그래픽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네, 제약 크게 받지는 않습니다. 말 그대로 작가, 그 시나리오 작가가 있고 감독이 있으면, 연출자가 있으면은 그들이 원하고 있는 어지간한 것들은 다 영화로는 표현이 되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딱히 크게 제약을 거의 받지 않는 것이 바로 시나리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거기 보면은 차이점에 대해서 단위가 없다, 막장이다, 장면을 단위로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읽히는 것이 목적이다, 무대 상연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영화와 드라마의 상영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서 마지막까지 장면 전환의 제약이 있다, 장면 전환이 자유롭다, 네, 그렇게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치진의 토막으로 이제 가시게 되면은 일제강점기 천구백이십 년대 궁핍한 농촌 생활이 되겠죠. 천구백이십 년대 이제 농촌이라는 것은 뭐 사실 우리가 이제 뭐 살아보지는 않았지만은 뭐 지금으로부터 지금 딱 백 년 전 아니겠습니까? 근데 백 년 전인데 뭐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뭐 아시겠잖아요. 뭐 지금도 뭐 살기 뭐 없는 사람들은 정말 뭐 살기 힘들고 팍팍해 죽겠는데 백 년 전에는 뭐 오죽하겠습니까? 뭐 발전된 것도 하나도 없고 더군다나 우리, 우리가 주체가 되어서 우리의 나라에서 우리가 뭐, 뭐 하는 것도 아니었잖아요. 일제강점은 나라가 이제 빼앗겼는 상황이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이런 이제 네, 이 극장르가 좀 사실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말 그대로 그때는 이제 농경 중심이었기 때문에 어, 천구백이십 년대 궁핍한 농촌을 배경으로 해서 가혹한 현실, 네, 이런 가혹한 현실 속에서 개인들이 파괴되어 가는 거죠. 말 그대로 개인들이 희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농민들의 삶. 하지만 또 이런 희생 가운데서도 이걸로 또 열심히, 그래도 한번 태어난 인생인데 열심히 살아봐야 되니까 가족들도 있는 거고, 이거를 또 극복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그리고 있는 것이 바로 토막이 되겠습니다. 토막. 자, 거기를 보면은 우선 다 기울어지고 있는 토막이 나타나고 있는데, 다 기울어지고 있는 이 토막이라는 것은 일본, 일제에 의해서 기울어져 가는, 네, 우리 농촌 현실을 상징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명서 일가의 처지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민족 전체의 비극적 삶의 축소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명수의 해방운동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조선 민중의 투쟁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명수의 죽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독립에 대한 희망이 좌절된 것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금녀의 마지막 대사를 통해 민족의 비극적 현실에 대해서 극복할 수 있다, 아, 그런 의지와 희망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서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자, 그 다음에 우리 백칠십 쪽으로 가시게 되면 일 번 문제, 이거 해설이 잘못 나와 있습니다. 자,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은 맞는데 이 결말부의 바람소리는 비극적 상황을 강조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쓰러져가는 토막을, 어, 스쳐 지나가는 바람소리로서 극의 분위기를 아주 스산하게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침울하게 만들어, 어, 금세라도 불안한 상황, 그러니까 불안한 사건이 벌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게 바로 사 번 문, 사 번 정답의 해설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유치진의 소로 가게 되면은, 자, 유치진의 소는 사실주의 극이면서 비극이 되겠죠. 자, 그렇게 현실 고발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는 것으로서 시간적인 배경은 천구백삼십 년대가 되겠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공간적인 배경은 어느 가난한 농촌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아, 이게 천구백육십사 년 어느 겨울밤이 아니고 서울거리도 아닙니다. 천구백삼십 년대고 어느 가난한 농촌을 시간과 공간으로 지니고 있겠고, 그리고 제재는 소가 되겠습니다. 소. 음매하는 소가, 네, 맞습니다. 가난에 시달리고 있는 일제강점기인 농촌의 역시 현실, 사실주의 계열의 작품이라는 것. 자, 그렇게 그 백칠십이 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국서 두 번째 대화가 있죠. 자, 거기 보면 밑줄이 그려져 있을 겁니다. 밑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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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줄을 보게 되면은 내력 있는 소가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 번 문제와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국서의 감정은 내력 있는 소라고 해서 소에 대한 자부심. 자, 소에 대한 자부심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자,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아니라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풍년을 맞은 농촌의 밝고 건강한 모습을 그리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아닙니다. 바쁜 농사일을 돕지 않고 빈둥거리고 놀고 있는 자식들에 대한 국서의 푸념이 되겠죠. 그리고 국서와 자식들 간의 갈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쁜 농사일을 돕지 않고 빈둥거리고 놀고 있는 자식들에 대한 국서의 푸념, 국서와 자식들 간의 갈등이 드러나고 있는 것으로서 건강하다, 밝다 농촌의 모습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살아있는 이중생 각하 같은 경우에는 일제강점기 때, 자, 이렇게 이제 많은 재산을 이제 축적을 하고 난 사람이, 네, 이 재산을 지키기 위해, 특히 친일 행위를 했는 사람들이 이 재산을 지키기 위해 고민을 하고 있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뭐 소설로 치면은 뭐 정광용의 이제 꺼삐딴 리, 이인국 박사와 이중생 각하는 좀 유사한 인물이 되는 것이겠고, 네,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네, 쉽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서 아무래도 이제 풍자 고발적인 현실 비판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으면서 대놓고 이중생이라는 사람에 대한 비판이 되겠죠. 이중생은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네, 말 그대로 죽음을 위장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와 관련된 친일 잔재 세력의 이중생이 되겠습니다. 이중생. 자, 그 다음에 백칠십오 쪽으로 가게 되면은, 네, 오발탄이라는 작품이 나타나고 있는데 소설을 각색했습니다. 원작의 소설이 실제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그리고 서울 해방촌 일대 등장인물 중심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철호 일가의 삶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전쟁 뒤가 되죠. 네, 아무래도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났기 때문에 나라 자체는 거의 황폐화, 말 그대로 진짜 막 쑥대밭이 되어 있었겠고, 이 쑥대밭은 눈으로 보이는 게 쑥대밭이면은 사람들의 정신도 어떻겠습니까? 말 그대로 쑥대밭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사람 정신도 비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향이 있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뭐 서울에서 이제 살고 계신 분들은, 네, 서울을 이제 고향으로 생각하시면서 이제 보통 이렇게 여기가 고향이에요. 큰 문제는 없겠지만은, 어, 지방에서 이렇게 이제 좀 올라오셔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노량진에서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이고, 네, 이런 분들 계실 것인데, 이 고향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더 이상 갈 수 없는 곳이라고 합시다. 고향을 더 이상 갈 수 없는. 근데 예전에 있었던 내 그 고향은, 전쟁 전에 그 고향은 정말 가족들 간에 또는 친구 또는 뭐, 뭐 이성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정말 행복했던 공간이거든요. 근데 그런 행복했던 공간을, 네, 말 그대로 이런 어떤 사회와의 갈등으로 인해서 가지 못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진짜 열받는 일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이 작품을 보게 되면은 철호의 어머니는 계속 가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철호도 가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어머니가 말을 하고 있는 이 가자라는 것은 바로 그 행복했던 전쟁 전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거기에 지금 정신 이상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철호가 말을 하고 있는 이 가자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 전쟁 뒤에 이 사회의 혼란, 그리고 가족들이 지금 전부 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글을 읽어보셨겠지만은, 네. 전부 다 지금 이게 가족의 제정신이 아니라는 게, 이것도 따지고 보면 이게 사회에 의해서 희생된 개인이 되거든요. 말 그대로. 이 전쟁 때문에 많은 개인들이 이렇게 이제 황폐화되는 것이 아닙니까? 정, 그 정신 상태가. 그래서, 어, 철호가 가자라고 하는 것은 현대인의 방황. 근데 지금 이 사회에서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뭐 열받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 얘가 지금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내가 정말 열심히 살고 있는 게 철호인데 내가 열심히 살고 싶다 해서 이게 뭐 안 되거든요. 뭔가 자꾸 이제 자꾸 바뀌니까 혼란 속에서. 그래서 가자라는 측면이 있는데 여러분들 백칠십칠 쪽에 기역의 가자가 되겠습니다. 그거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하시면서 문제를 풀도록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근삼의 원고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근삼의 원고지. 자, 이근삼의 원고지로 가시게 되면은 아주 풍자적인 성격이고 실험적인 기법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아, 요게 이제 등장하고 있는 교수는 말 그대로 집에, 한 집안의 가장이죠. 이 가장은 돈만 벌어서 가져다 줍니다. 말 그대로 돈 버는 기계, 노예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아내는 말 그대로 진짜 남편에게 돈을 가지고 오라, 가지고 오라라고 하면서 지금 남편에게 계속해서 원고 쓰기를 촉구하고 계속해서 돈 벌어 오라 이런 얘기가 이제 넌지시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 아내 같은 경우에도 밑에 보면은 장남과 장녀가 있습니다. 이 장남과 장녀가 있는데 장남과 장녀도 역시 이 엄마에게 말 그대로 부모로서의 맹목적인 사랑을 요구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엄마 돈, 나 책 사야 돼, 막 어디 가야 돼, 돈, 돈, 돈. 계속 이렇게 이제 맹목적인 사랑을 요구하고 있다 보니까 이 아내도 교수 남편에게 이렇게 돈 벌어오기를 계속해서 강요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여기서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 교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교수. 뭐 등장인물을 보게 되면은 천사도 있고 감독관도 있고 교수가 있고 교수의 아내가 있고 처가 있고 장남과 장녀가 나오게 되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이런 등장인물들의 상황을 보게 되면은 이것도 네, 정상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대인들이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가정 안에서도 지금 가장으로서의 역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분명히 있는 것이고, 너무 이게 지금 뭐 철새라든지 이런 뭐 특정적인 소재를 통해서 가장이 지니고 있는 가장이 지니고 있는 삶의 무게, 네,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강조해주고 있는 부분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신문이 나오지 않습니까? 신문을 읽는데 삼 년 전에 신문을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날짜를 보니까 삼 년 전, 그러다가 이제 오늘 신문을 이제 다시 읽는데 따지고 보면 삼 년 전과 오늘과 별반 다른 게 없는 거죠. 말 그대로 현대 생활, 현대인들의 생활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반복적인 무의미한 일상이 반복되고 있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팔십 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교수, 교수라고 해서 네, 대화가 좀 긴 두 부분이 있습니다. 읽어보시면은 뭐 착취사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악마사 나오고 있죠. 악마사. 네, 착취사와 악마사가 나오고 있는데, 네, 이런 것들은 뭐 약간 언어 유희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조금 더 바뀌어서 착취에서 악마로 더 악랄한 것으로 삼 년 뒤에 바뀌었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자, 그렇게 그 서편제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을 하시면서 네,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백팔십사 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예전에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나왔던 한석규, 네, 심은하 주연의 팔월의 크리스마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팔월의 크리스마스 같은 경우에 네, 실제 지금 뭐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제가 알기로 네, 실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팔월의 크리스마스 같은 경우는 충분히 나올 가능성도 분명히 있겠고, 네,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그 극장로도 역시 마찬가지 챕터 오 번에 챕터 사 번에 나오고 있는 수필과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극장내에 나오고 있는 개념과 특징, 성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공부를 하시고 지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분명 맞습니다. 극장로도 사실 내용상의 어려움은 없거든요. 내용상에 뭐 예를 들어서 고전 논문 같은 경우는 어휘도 알아야 돼, 갈래상의 특징 모두 다 알아야 돼, 함축적인 의미가 들어가면 이 함축적인 의미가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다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 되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교술 수필이라든지 극장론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개념만 충실한다면은 네, 문제 푸는 데는 사실 그렇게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그렇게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두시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이번에는 챕터 오 번까지 끝났고, 그 다음에 챕터 육 번 고전문학은 네, 저희가 이전에 이미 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 고전 삼 문으로 네, 다음 강의에 이어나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